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굴삭기 운전기능사 필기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 모음집 1번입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는 즉 문제 수준도 낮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들입니다. 제가 정답을 확인하기 전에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문제를 읽고 먼저 정답을 골라보신 후에 정답이 맞춰졌는지를 반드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굴삭기 작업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문제를 한번 다 보셨나요? 주행 시 평탄 지면을 택하고 엔진은 중속으로, 맞습니다. 주행 중에는 굴삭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운전자가 굴삭기에서 하차할 때는 반드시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서 놓는다, 맞습니다. 단단한 지면은 버킷투스로 단번에 강한 힘으로, 아니죠. 단번에 강한 힘으로 한다고 해서 흙이 파지는 것도 아니고요. 무리가 가게 되죠, 기계에. 그래서 여러 번에 걸쳐서 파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단한 지면은 버킷투스로 표면을 얇게 여러 번 굴삭한다. 정답을 맞추셨습니까? 다음 문제입니다. 무한 궤도식 굴삭기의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으로 틀린 것은, 자, 문제를 다 읽어보셨고 정답을 이미 고르셨죠? 한번 확인해 봅니다. 트랙의 중심 정렬이 맞지 않다. 굴삭기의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 맞죠? 고속주행 중에 급커브를 돌 때 벗겨집니다. 트랙의 장력이 너무 느슨하다, 벗겨질 수 있죠. 조향장치가 지나치게 뻣뻣하다, 운전대가 뻣뻣하다고 그래가지고 트랙이 벗겨지는 건 아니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 고속주행 중 급커브 돌 때 유동륜과 스프로킷이 마모되거나 또는 트랙 유격이 지나치게 이완되거나 트랙 중심의 정렬이 맞지 않는 경우, 이러한 경우 등이 트랙이 벗겨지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굴삭기 트랙이 벗겨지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이제 비슷한 유형의 문제인데 이것도 출제 빈도가 아주 높은 겁니다. 자, 굴삭기 트랙이 자주 벗겨진다는 것은 고속주행 시 천천히 달린다? 그러면 안 벗겨지겠죠. 트랙의 장력이 헐거울 때, 헐겁다라는 말은 잘 벗겨진다는 말이거는 front idler와 sprocket 중심이 일치되었을 때 중심 정렬이 맞다는 얘기예요. 이런 경우는 잘 안 벗겨지죠. 트랙의 유격이 작다, 즉 그 트랙이 빡빡하다, 이럴 때는 헐겁지 않죠. 그래서 이럴 때 잘 안 벗겨져요. 트랙의 장력이 헐거울 때 이때가 잘 벗겨지죠.
유압 회로 내의 유압을 설정 압력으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밸브는, 자, 일정하게 유압을 유지해주는 밸브. 정답 이미 고르셨죠? 어떤 겁니까? 그렇습니다. 릴리프 밸브죠. 예. 유압을 100으로 맞춰놨다 그러면 100 이상이 되면 밸브가 열려서 압력을 토출해버리죠. 그래서 항상 100 이하로 맞추도록. 그래서 설정 압력으로 맞춰놓은 압력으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밸브, 릴리프 밸브입니다. 릴리프 밸브는 회로 압력을 일정하게 하고 최고 압력을 규제해서 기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엔진이 과열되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엔진 과열되는 원인 정답 한번 골라보셨죠? 냉각장치 고장, 오일 품질 불량, 정온기가 닫힌 상태로 고장, 냉각수 부족. 자, 과열된다는 것은 뭐겠어요? 예, 냉각 못 시켜준 거죠. 그 다음에 정온기가 닫혔다. 정온기가 뭐죠? 예, 뜨거워지면 냉각수가 돌도록 개폐되는, 예, 그게 정온기죠. 그래서 냉각수가 흐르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닫혀 있어요. 그러면 과열되겠죠. 다 냉각수, 냉각장치하고 관계가 있는 거죠. 오일 품질의 불량, 오일 품질의 불량도 어느 정도는 관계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 중에서 가장 거리가 먼 거예요. 이거는 피스톤에서 어떤 과격하게 좀 뻑뻑거릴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직접적으로 이렇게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러면 이건 거리가 가까운 거죠. 냉각수 부족은. 그러면 정답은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급속 충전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정답이 눈에 들어왔고 찍으셨나요? 확인해 봅니다. 축전 중에는 축전지에 충격을 가하지 않는다. 맞죠? 급속 충전할 때 통풍이 잘 되는 장소, 그냥 가스가 발생하니까요. 충전 시 가스 발생하기 때문에 화기 가까이에 두지 않는다. 이것도 맞죠? 전해액의 온도를 45도씨 이상으로, 이건 아니에요. 45도씨 미만으로 해야 돼요. 이 이상으로 올라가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축전지의 수명에 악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높게 하면 안 됩니다. 전해액 온도는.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급속 충전 시에는 전해액의 온도가 45도씨를 넘지 않도록 한다. 전해액의 온도가 높으면 축전지의 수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감전사고 발생 시 취급해야 할 응급조치로 틀린 것은? 자, 풀어보셨죠? 감전. 사람이 감전됐습니다. 즉시 장치의 전원을 꺼야겠죠? 맞습니다. 고무장갑을 끼고 피해자를 구출한다. 맞죠? 네, 고무장갑, 절연장갑을 끼워야 되겠죠? 의식불명일 경우 인공호흡을 한 뒤에 작업을 직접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다. 사람들이 병원으로, 구급차 실려 병원으로 가야지 언제 작업 마무리하고 있겠어요? 틀렸고요. 상태가 심할 경우 응급조치를 한 뒤 의사에게 보인다. 맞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유류 화재 발생 시 소화 방법으로 틀린 것. 자, 화면 정지하고 풀어보셨죠? 정답은요? 다량의 모래를 뿌린다. 맞습니다. ABC 소화기 사용한다. 맞습니다. 유류화재는 B급 화재죠? 그러니까 B급 화재 소화기를 사용해야겠죠. 다 맞죠? 다량의 물을 붓는다. 틀렸죠? 왜요? 물과 기름은 따로 놀아요. 그래서 기름이 붙은 불을 물이 들어간다고 해서 끄는 것보다도 오히려 물을 많이 부어가지고 기름이 다른 곳으로 확산돼서 흘러서, 그래서 물을 붓는 것은 안 됩니다. 유류화재 때는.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기름과 물은 섞이지 않고 다량의 물을 붓는다면 기름이 물을 타고 흘러가서 화재가 더욱 확산될 우려가 있습니다. 타이어식 굴삭기에서 조향기어 백래시가 클 때 현상으로 옳은 것은? 자, 읽고 정답 찍어보셨죠? 확인 들어갑니다. 타이어식 굴삭기에서 백래시가 크다 그러면 헐겁다라는 거 말이에요. 두 기어가 물렸는데 헐겁다. 유격이 큰 거예요. 헐거우니까. 백래시 크다 그러면 유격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조향기어 백래시가 크다 하면 핸들 유격이 큰 거예요. 정답은 1번이죠. 예, 나머지는 다 아닌 겁니다. 다음, 유압펌프의 종류로 틀린 것은? 유압펌프. 이건 그냥 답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진공펌프는 유압펌프가 아니에요. 이건 다 유압펌프죠. 나사펌프, 플런저 펌프, 기어펌프. 그러나 진공펌프는 유압펌프의 종류가 아닙니다. 유압펌프의 종류에는 나사펌프, 기어펌프, 플런저 펌프, 로타리 펌프, 베인 펌프 등이 있습니다. 다음 중 연소의 3요소가 아닌 것. 자, 화면 정지하고 답 찍으셨죠? 절대 이런 문제 틀리면 안 됩니다. 네, 연소 3요소 아닌 거 질소죠. 3요소는요. 네, 불이 붙을 수 있는 가연물이 있어야 되고 산소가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불을 붙이는 성냥이나 라이터 같은 게 있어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3요소입니다. 산소, 가연물, 점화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Sealed beam식 전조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Sealed beam. 화면 정지하시고 답 확인하셨죠? 확인 들어가 봅니다. Sealed beam식은 뭡니까? 예, 일체화된 거예요. 일체화된 거. 통째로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라멘트만 갈아 끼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 그러니까 이거 틀렸죠. 정답은 1번이네요. 내부에 활성화가스 들어 있습니다. 사용에 따른 광도의 변화가 적습니다. 이게 장점이에요. 대기 조건에 따라 반상이 흐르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sealed beam을 쓰는 거예요. 이게 통째로 돼 있어요. 렌즈하고 필라멘트하고 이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필라멘트만 갈아 끼울 수가 없어요. 전구만 통째로 갈아야 돼요. 그래서 필라멘트를 갈아 끼울 수 있다 그러기 때문에 sealed beam식에서는 이것만 갈아 끼울 수가 없는 겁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sealed beam식은 렌즈하고 반사경하고 전구가 이렇게 됐으면 여기 전구 있고 여기 렌즈, 반사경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일체로 구성되어서 통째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필라멘트만 갈아 끼울 수는 없다. 정답은 1번입니다. 도로교통법상 가장 우선하는 신호는 정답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경찰관의 수신호가 가장 우선합니다. 최고속도 100분의 50을 줄인 속도로 운행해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 자, 100분의 50. 그러면 눈이 20mm 이상 쌓였다. 예, 100분의 50 이상 줄여야 합니다. 가시거리가 100m 이내이다. 100m도 제대로 안 보여요. 그러면 50% 줄여야 합니다. 노면이 얼어붙었다. 빙판이 됐다. 50% 줄여야죠. 이상. 비가 내려 노면이 젖었다. 이것은 몇 프로 감속입니까? 이건 20% 감속이죠. 네, 비가 내려 노면이 젖은 경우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한 유형입니다. 최고속도 100분의 20을 이번엔 줄인 속도로 운행하는 경우 노면이 얼어붙었다. 50% 감속이죠. 20mm, 눈이 20mm 이상 쌓였다. 50% 이상 감속이죠. 비가 내려 노면이 젖었다. 20% 이상 감속이죠. 폭우폭설항이 100m 이내다. 가시거리가 50% 감속. 그러면 정답은요. 100분의 20을 줄인 속도. 그러면 3번이 되겠네요. 비가 내려 노면이 젖어 있는 경우. 굴삭기의 선회 동작이 안 되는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이런 문제도 틀리시면 안 돼요. 답을 고르셨죠? 확인 들어가 봅니다. 스윙 모터의 내부가 손상되었다. 그렇죠? 이게 스윙을 시켜주는 건 내부 손상되었다면 선회 동작이 잘 안 되겠죠. 컨트롤 밸브의 스풀이 불량하다. 맞습니다. 이 컨트롤 밸브의 스풀이 선회하는 그 작동 기구예요. 릴리프 밸브의 설정 압력이 부족하다. 압이 부족해서 밀어주는 힘이 부족해요. 그럴 때도 잘 안 되겠죠. 버킷과 암의 상태가 불량하다. 이건 관계가 없죠. 버킷과 암이 뭡니까?
이 파는 거, 요게 버킷이고, 요거 들어 올리는 거, 여기에 이제 기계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버킷이죠. 이거하고, 예, 선회 동작 안 되는 거하고 관계가 없죠. 그래서 이것은 선회 동작이 안 되는 원인이고 이거는 아닌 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 유압의 기호가 나타내는 부품은 이거예요. 그림을 이거예요. 자, 이런 유압 기호가 나타내는 거는 뭐냐 이거죠. 이게 뭡니까? Accumulator예요. Accumulator. Accumulator가 뭐죠? 축압기예요. 축압기. 그죠? 네. 여기에 압력을 보관하고 있다가 여기서 밑에서부터 압력을 걸고 밀고 올라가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압력을 받기 위해서 여기다 압력을 보관해 놓은 장소, 이게 축압기예요. Accumulator고 이런 식으로 기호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안에다가 압력을 축적한다 그래서 축압기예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Accumulator, 축압기. 용기 내에 고압류를 압입하여 넣어서 저장하는 기기다. 단시간에 높은 압력이 필요한 경우 등에 사용한다. 유압 회로에서 오일의 흐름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는 밸브는, 이런 문제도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예요. 정답 확인하셨죠? 정답은요? 그렇습니다. 체크 밸브예요. 기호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여기서 여기로는, 죄송합니다. 이 방향으로는 흐르지 않죠. 이 방향으로는 흐르는데, 여기서 밀고 올라가면 이게 들려서 올라간다 이거죠. 여기서 내려오면은 이걸 막아서 이게 이제 흐르지 않는 거예요. 한쪽 방향은 흐르는데, 다시요. 이쪽 방향은 흐르지 않고 이쪽 방향은 흐르는 것. 즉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고 한쪽 방향으로 흐르고 반대편에서 역류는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체크 밸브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일의 흐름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고 역류를 방지하는 거 체크 밸브입니다. 유압 작동류의 점도가 너무 높을 경우 발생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이런 문제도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정답 고르셨죠? 맞는지 확인 들어갑니다. 자, 유압류의 작동 점도가 너무 높다. 점도가 높다는 뭐래? 끈끈하단 말이에요. 이걸 아주 극단적으로 어느 정도 끈끈하냐? 밀가루 반죽만큼 끈끈하다 라고 극단적으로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오일이 밀가루 반죽이에요. 끈적끈적하죠? 그러면 어떻겠어요? 펌프 효율이 증가하겠어요? 예. 이것을 뿜어주는 그 오일 펌프가 밀가루 반죽 펌핑하기가 쉽겠어요?
효율이 증가할 리가 없겠죠. 감소하겠죠. 틀렸죠. 내부 누설의 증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오일이 밖으로 새기가 쉽지 않겠죠. 내부 누설의 증가가 아니라 감소겠죠. 틀렸죠. 그 다음에 동력 손실의 증가. 끈적끈적하니까 얼마나 이 자체가 힘이 들겠어요. 이건 맞죠. 마찰 마모의 감소 어느 정도 돼야죠. 너무 끈적거려 가지고 이거에 의해서 마찰 마모가 증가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틀린 거예요. 감소라고 했습니다. 그럼 맞는 것은 2번 하나죠. 18번입니다. 작업장의 안전수칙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작업복과 안전을 반드시 착용한다. 맞죠? 불필요하게 회전시키지 않는다. 맞습니다. 운전 정지시키고 기계 청소한다. 맞죠? 공구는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기름을 묻혀 사용한다. 기름을 묻혀 사용하기 위해서 미끄러워서 안전사고가 납니다. 큰일 나죠. 빠져나가 버리죠. 기름을 오히려 닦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보관할 때는 기름을 칠해 놓겠지만 사용할 때는 마른 걸레로 기름을 닦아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공구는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름 성분을 면 걸레로 깨끗이 닦아낸 후에 사용합니다. 디젤 기관에서 발생하는 진동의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정답 확인하셨죠? 체킹해 봅니다. 디젤 기관에서 발생하는 진동의 원인, 분사량, 분사시기, 분사압력은 전부 다 진동과 관계 있는 거예요. 근데 프로펠러 샤프트의 불균형, 이거는 뭐예요? 디젤 기관에 속하는 것이고, 프로펠러 샤프트는 뭐예요? 이거는 동력 전달 장치죠. 동력 전달 장치. 자, 이렇게만 봐도 정답은 4번이란 건 아시겠죠? 그래서 분사량이나 분사시기나 이런 것이 불균형하면 진동이 발생한다고요. 어떤 때는 기름이 많이 들어갔다, 어떤 때는 적다 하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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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런 식으로 진동이 발생하고, 분사 시기가 불균형해도 압력이 불균형해도 이건 디젤 기관의 진동의 원인입니다. 그러나 프로펠러 샤프트가 불균형하다, 진동은 약간 있을 수 있겠지만 디젤 기관이 아니라 이건 동력 전달 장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주행 중 트랙 전면에서 오는 충격을 완화해서 차체 파손을 방지하고 운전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은, 자, 정답이 눈에 들어오셔서 걸리셨죠?
상부 롤러, 트랙 롤러, 댐퍼 스프링, recoil spring. 정답 찍습니다. Recoil spring이에요. 이것이 이 트랙에서 오는 충격을 이 상부에 완화시켜주는 스프링이 이렇게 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덜컹덜컹 해도 이 스프링이 완화시켜줘가지고 상부를 안정시켜주는 거예요. 트랙 전면에서 오는 충격을 완화해서 이 차체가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고 운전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 그것을 recoil spring이라고 한다. Recoil spring. 자, 보이는 이 그림이 recoil spring이에요. 이쪽이 트랙 쪽하고 연결되고 이쪽이 이 트랙 상부체 하고 차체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이 스프링이 완화시켜 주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recoil spring은 front idler가 받는, 즉 트랙이 받는 충격을 완화시켜서 트랙 장치의 파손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 차체 파손도 방지하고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